안녕하세요. 전자매TV입니다. 뭐 먹지 고민하다가 며칠 전 주문한 신선 백합 칼국수를 골랐어요. 채선당에서 나온 제품이에요. 다른 곳 칼국수 밀키트와 다르게 진짜 백합조개가 들어있어서 집에서도 시원한 국물에 칼국수를 즐길 수 있더라고요. 조리하는 방법은 라면만큼 간단합니다. 구성품은 백합조개, 칼국수면, 육수 끝이에요. 백합조개는 흐르는 물에 가볍게 씻어주면 됩니다. 해감할 필요가 없어서 아주 간단해요. 냄비에 물 천에서 천이백 리터 정도 준비해줍니다. 저는 팔팔 끓이면서 먹고 싶어서 지라프를 준비했어요. 저는 먼저 백합조개를 넣어서 끓여주었습니다. 육수도 넣어줬어요. 생각보다 백합조개가 푸짐하죠? 어느 정도 끓기 시작했을 때 채선당 칼국수를 넣어줍니다. 채선당이 샤브샤브만 잘하는 줄 알았는데 칼국수도 아주 훌륭하더라고요. 쫄깃한 반죽 면발이라서 밖에서 사 먹는 거 못지않아요. 채선당 비법 육수에 백합 조개살로 국물이 끝내줍니다. 저녁으로 신선 백합 칼국수를 선택했는데 갓 담은 김치랑 먹으니 아주 꿀맛이었어요. 바다향을 듬뿍 담은 칼국수였습니다. 냉동실에 보관해놓고 라면 대신 야식으로 선택해도 좋을 것 같아요. 남은 육수에 죽 만들어도 맛있겠죠? 집에서도 간단하게 밀키트로 먹어보세요.